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이어서 말씀 5번째 시간입니다. 네, 밤에 잠은 잘 들리시나요? 아, 이거 아닌가? 네. 잠시만요. 네. <laughs> 예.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는지요? 네. 밤은 너무 짧지요? 네, 좀 더 자고 싶고 그렇기도 한데, 저 서진이 있어요. 서진이, 잠 온다고 벌써 자면 안 돼요. 네. <laughs> 네, 목소리가 너무 달콤한 꿀 같아도 한번 2시간 정도 버텨보는 겁니다. 예. 자, 우리 들어가기 앞서서 아까 했지만 한 번 더 손을 앞으로 쭉 뻗어가지고, 예, 위로 스트레칭도 한번 해보시고, 하나, 둘, 여덟 가지 해보겠습니다. 4, 5, 6, 7, 8. 네, 다음 양옆으로 쭉쭉 벌리시기도 하고, 네. 그리고 옆에 사람 한 번씩 때려주기도 하고, 예. 지금 연습해야지 다음에 또 연습 이게 잘 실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만. 그리고 말씀 이제 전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잠시 휴대폰 한 번만 꺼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휴대폰 꺼내셔서 무음모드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첫날, 둘째 날 다 한 번씩 소리가 울렸는데 한 번 더 무음모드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 준비된 줄 알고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번 챕터는 함께 읽어볼까요? 큰 글씨 시작. 깨어진 관계 회복하기입니다. 네, 성도님들께는 실례지만 혹시 깨어진 관계가 있으십니까? 네, 상당히 공격적인 질문인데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이 질문을 듣고 성도님들께서는 생각이 나는 사람들이 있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런 상황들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예, 제가 퀴즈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자, 다음 중 알맞은 구절을 골라주세요. 손 들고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손 들었어. 은수의 앞에 리나. 4번? 4번 뭐야? 맛있는 거 주세요. 아, 박수. 정답 나오세요, 리나. 맛있는 거 주세요. 아, 이런 거 있으면 바로 맞춰줘야죠. 네. 리나 앞으로 나올 수 있겠어요? 아, 못 나오겠어요. 자, 그럼 리나한테나 갖다 줄래요 하는 친구. 라이언이 한번 나와보세요. 네. 자, 요거 라이언이 하나 먹고 싶은 거 라이언이 하고, 그리고 리나한테 알지? 남자는 멋지게 여자한테 먼저 물어보는 거야. 뭐 먹을래? 하면서. 자, 잠깐만 기다려줘. 자, 잘했어요. 자, 우리 이시아 정답 1번? 1번? 와, 다 같이 박수 주세요. 정답입니다. 와, 정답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화평을 사랑하는 자는, 그리고 세 번째는 화평한 자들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요것처럼 화평한 사람이나 화평한 사람들이 아니라 화평케 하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평화는 누구나 사랑합니다. 평화로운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혼자 평화롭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들, 화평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주제 말씀처럼 화목하게 하는 직책, 책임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서로 화목해라는 책임을 주셨습니다. 네, 하지만 교회도 사람이다 보니까 갈등도 있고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뭘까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는 것입니다. 문제나 갈등이 무조건 나쁘니까 피해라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결되지도 않습니다. 아이고. 네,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도 때로는 모든 사람을 위해 갈등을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갈등이 생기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이 시간 갈등을 해결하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 6가지 단계로 한번 나눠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6단계가 있는데 군데군데 서로 싸우고 있어요. 여기서 싸우고 있는 사람들을 오늘 우리 끝날 때까지 한번 화해시켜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먼저 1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께 이야기하라. 네, 맞습니다. 문제가 생겼다면은 하나님과 먼저 그 문제를 두고 의논해야 합니다. 이게 가장 첫 번째고 중요한 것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께 늘 가장 먼저 달려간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누구요? 손 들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지안이. 어? 바울. 와, 정말 멋진 대답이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생각한 대답은 아닙니다. 다시 손 내리고. 혹시 다른 분도 계십니까? 하나, 둘, 셋. 양도현. 자, 셋 할 때 들어야 돼요. 솔로몬. 땡. 하나, 손 내리고. 하나, 둘. 저 뒤에 계신 분 손 한번 드셨습니다. 아브라함. 아, 아쉽습니다. 그렇게 이름이 길지 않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다윗. 제주 다윗 정답입니다. 예, 나오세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축하해. 자, 맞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정말 싫어했습니다. 다윗을. 예. 다윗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 싶을 만큼 정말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을 직접 처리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해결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냐? 먼저 하나님께 늘 말씀드렸어요. 아니, 그냥 울부짖었어요. 아, 너무 싫습니다, 다윗. 사울이 너무 무섭습니다 하면서. 치울이 혹시 학교 다니면서 누가 잘못했는 일들이 있잖아. 그런 거 선생님한테 일러 바친 적 있어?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일러 바치는 걸 본 적도 있어? 맞아. 잘했어요. 네. 그리고 그거 일러 바치는 걸 봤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안 좋았어. 좀 얄밉기도 하고. 맞아요. 네. 자기한테 생긴 일을 선생님한테 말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한테 말해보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속상한 일이 있거나 문제가 잘 안 풀릴 때면은 조용히 방에 들어가 가지고 하나님한테 말씀드려보는 겁니다. 이거 어떡하나요? 아, 어떡하면 좋을까요? 반에 선생님한테 말하는 것처럼 솔직하게 한번 말해보는 겁니다. 하나님께 낙담되는 제 마음을 이야기해보는 겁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솔직하게 말한다고 전혀 당황하지 않으십니다. 저희 감정이나 기분 나쁜 거를 말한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절대 낙심되거나 당황하지 않으십니다. 네. 다음 말씀 한 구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뇨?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 난 것이 아니냐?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다투고 싸우는도다.
네, 자꾸 싸우고 문제 있다 하니까 진짜 저희 교회에 문제 있나 싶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책에 있는 내용이고 또 예방주사 같이 예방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겁니다. 네, 여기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께 구하면 들어주십니다. 해결해 주실 겁니다. 혼자 해결해 보려고 막 이리저리 해봐도 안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말씀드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쌓이고 터졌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때 왜 나에게 먼저 오지 않았느냐? 네, 문제가 생겼을 때는 하나님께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네, 두 번째, 항상 먼저 다가가라. 네, 여기서부터 또 용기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먼저 다가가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움직이시를 기대하십니다. 우리가 피해자이든 가해자이든 상관없습니다. 상대방이 행동을 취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다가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예배보다 우선순위에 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말씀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예물을 드리라. 네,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예배 드리기 전에 형제들과 문제가 있으면 먼저 그것부터 해결하라고 하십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형제들이나 누구랑 문제가 있으면은 예배가 잘 드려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다음 말씀 구절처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라는 말씀처럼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마음의 근심 때문에 예배가 드려지지 않은 적 있으십니까? 마음의 근심 걱정이 있으셔서 예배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될 때가 혹시 있으셨나요? 네. 저는 이 특강을 하겠다고 현수막에 이름이 적힌 순간부터 예배 집중이 안 되던데 <laughs> 그래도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가 됩니다. 예. 그것처럼 말씀에 적혀 있는 것처럼 관계에 있어서도 똑같습니다. 근심이 있을 때 예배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와의 문제나 갈등이 있으면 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게 행동하는 만큼 우리의 영적인 손실도 줄어듭니다. 근심 때문에 드리지 못하는 예배, 들리지 않는 말씀들, 해결이 안 될수록 스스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네.
네, 사진들. 여기 제일 큰 여성분 보면 아주 근심이 많아 보이죠? 네, 근심걸입니다. 근심걸. 네. 화목을 위한 만남의 성공 여부는 적절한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는 데 있다. 두 당사자가 피곤하거나 마음이 급하거나 누군가의 방해를 받을 만한 시간엔 만나지 말라. 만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두 사람이 모두 최상의 상태에 있을 때다. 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유아교육가였고 그땐 책상에 두 명씩 앉아가지고 제 짝꿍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두 명이랑 이제 이렇게 그 친구랑 되게 친하게 지내면서 2학년 동안 다녔어요. 근데 그러다가 2학년 말쯤에 그 친구랑 한번 토라진 적이 있었어요. 서로 섭섭하기도 하고. 예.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 MT를 갔다가 돌아오면서 생긴 일이었는데 그 일 때문에 주말간 마음을 되게 불편하게 보내고 월요일 날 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주말간에 앞서 말한 것 같이 먼저 연락을 했었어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어쨌든 주말을 그렇게 보내고 월요일 날 학교를 왔는데 저희가 학교가 1분단, 2분단, 3분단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저희는 근데 1, 2분단에만 모두가 같이 앉는단 말이에요. 근데 혼자 이제 3분단에 등교를 하자마자 앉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항상 같이 앉아 있었는데. 예. 저도 그렇고 다른 친구들도 그렇고 모두 당황했죠. 혼자 앉아 있으니까. 근데 그래도 저도 그때 20살인데 배운 게 있으니까 알잖아요. 그래도 아, 먼저 다가가야지, 한번 사랑해야지 해봐 용기를 내가지고 저 나름대로 사과한답시고 3분단에 있는 혼자 그 친구한테 덕덕 걸어가가지고 옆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말을 걸었어요. 아, 야, 왜 그런데? 아, 미안하다. 아, 좀 말 좀 해도 하니까 이어폰을 그냥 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좀 무안했지만 한 번 더 에이, 왜 가는데? 좀 말 좀 해도, 말만 해도 하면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됐다 가라 하면서 이거 가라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수업 시간도 다 돼서 자리로 갔다가 2교시 끝나고 한 번 더 찾아갔지만 결과는 똑같았어요. 아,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 생각이 나더라고요. 화목을 위한 만남의 성공 여부는 적절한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는 것도 생각해야 하는데 나는 준비되었다고 다짜고짜 찾아가가지고 사과를 한 겁니다. 근데 그 친구는 그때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두 사람이 가장 좋은 시간에 마음이 되었을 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짜고짜 아, 나는 사과해야겠다 해서 간 거는 그저 저의 의였고 저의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가장 좋은 시간이랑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하냐? 사람 마음을 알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 먼저 말씀드렸던 거, 하나님께 먼저 이야기하기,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네, 저 때를 생각해보면 저도 하나님께 이 문제를 두고 한 번도 말씀드렸던 적이 없었어요. 네. 주말간 마음이 불편했다면은 먼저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불편한 채로 주일을 보내고 월요일날 다짜고짜 찾아가니 될 리가 없었던 겁니다. 상대방도 준비가 안 되었던 거죠. 네. 혹시 성도님들은 이런 경험이 있으시거나 저처럼 경험이 있으시다면은 저처럼 못나게 사과하지 마시고 먼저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 먼저 여쭤보고 다가가기를 해보시면 더 멋진 형제자매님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저 친구는 다행히 그날 저녁에 전화가 와가지고 잘 풀렸습니다. 예. 아마 주님이 저를 안타깝게 보시고 저 친구도 불쌍히 여기셨던 것 같아요. 그 주님이 저를, 그리고 또 먼저 다가갔기에 또 그 친구와 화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이야기 드리는 것, 그 다음 적절한 시간과 장소를 생각해 먼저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어렵죠, 사과하는데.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사과하는데 장소나 시간도 정해야 돼? 라는 생각, 그냥 하면 되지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사실 뭐 시간이랑 장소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만큼 상대방의 입장도 많이 생각하고 마음을 들여보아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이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예. 다음. 예. 한번 같이, 아니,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라입니다. 같이 말씀 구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사람들의, 네, 바울은 자신의 일들만 돌아보지 말고 서로의 일들도 돌아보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돌보다, 돌아보아라 라고 적혀있는 말씀의 원어는 스코포스. 네, 스코포스라고 합니다. 혹시 유사한 단어가 생각나시나요? 스핑크스? <laughs> 비슷하기도 하네요. 이 말씀은 현재의 스코프, 현미경이나 망원경의 원어가 되었습니다. 이 망원경이나 현미경처럼 들여다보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을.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맞춰진 감정에 초점을 맞추라는 것입니다. 문제를 듣거나 문제가 생기면 그 사실을 해결하거나 충고하는 것보다 그 안에 있는 감정, 상대방이 지금 어떤 것 때문에 불편할까, 어떤 감정일까에 관심을 갖는 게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 정작 사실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크게 안 중요합니다. 그게 어떻게 되나 이렇게 되나 사실 잘 될 겁니다. 문제는 어떻게든 해결되지만, 예, 그 서로 문제 때문에 서로 상하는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서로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 스코퍼스, 문제만 보지 말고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아라 하시는 것입니다. 공감은 희생입니다. 내가 조금만 져주는 자세로 왜 화났는지 무슨 일인지 별로 궁금하진 않지만 살짝 들어보는 것입니다. 예, 희생. 예수님도 문제를 언제든 해결하실 수 있으셨지만 그들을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늘 그것을 기억하고 배워야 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공감하라. 그 다음은 나에게도 잘못이 있음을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혹시 스스로 진지하게 관계의 회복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다면 우선 자신의 실수나 죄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서진이, 서진이, 서진이. <laughs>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자, 서진이, 우리 여기 말씀 한 구절 읽어볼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딱 잠들 때 깨워야지 이제 바로 일어나. 혹 또 계신가요? 주무시는 분? 자, 잠 오신다 싶으신 분들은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진이가 시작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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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을 해줘. 아, 시작을 해줘. 시작하면 이제 다 같이 하는 겁니다. 자, 서진이 크게 시작해줘. 네. 시작으로 했죠, 시작으로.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예, 감사합니다. 요 안에 들보를 빼어라. 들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걸 들보라는데 이 들보가 뭔지 아십니까? 예, 기둥입니다. 기둥. 집 지을 때 칸과 칸 사이를 이렇게 이어지는 기둥. 예, 저는 들보가 이렇게 큰 건지 몰랐습니다. 처음엔 좁쌀이나 이렇게 들에 있는 보리 뭐 이런 말인 줄 알았는데 와, 이렇게 큰 건지, 예, 이거 생각하면서 많이 배웁니다. 예, 이렇게 큰 게 자기 눈에 있는데 남의 눈에 있는 티나 작은 먼지나 머리카락 보고는 이제 뭐라 하는 겁니다. 예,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스스로가 주변인보다 좀 더 우월하다고 생각나는 본질이 있습니다. 예, 저기 들보 있는 친구랑 옆에 한 친구 티끌 보이십니까? 예, 저기 화면이 잘못된 게 아니고 진짜 티끌입니다. 티끌. 예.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본인은 스스로부터 나는 잘못한 게 없겠지, 나는 안 그런데 라며 스스로 방어 기제가 펼쳐지는 겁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문제가 생긴다면 스스로의 들보도 있기 때문에 항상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래야지 직접 그런 문제들이나 상황을 마주할 때 현실적으로 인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의 들보를 먼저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본다고 하셨습니다. 스스로의 실수나 죄를 인정하고 찾을 때 상황을 더욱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여쭤보고 어느 정도인지 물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3자에게 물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저기 말하고 다수를 모아서 말하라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현실적으로 보기 위해 여쭤보는 겁니다. 자기가 정말 믿고 말할 수 있는, 나에게 조금 딱딱하게 말해도 상처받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한두 사람에게 가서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그 상황을 스스로의 감정이 아니라 좀 더 넓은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누가 물으러 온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먼저 공감도 해주고 그 후에 그 상황을 현실적으로 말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스스로 돌아본다. 네. 그리고 주변에 물어본다. 둘 다 상황을 현실적으로 인식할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이처럼 스스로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실수에 대해 고백하기, 스스로의 실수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실수를 깨닫고 고백한다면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예. 네, 무기. 우리의 실수를 겸손하게 인정하기 시작한다면 상대방도 화를 풀고 마음이 녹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방어적으로 나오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반응과 다르게 인정을 하니 상대방도 무기를 내려놓는 겁니다. 예, 스스로에 대한 고백은 강한 무기가 됩니다. 예, 이렇게 실수를 고백하고 나니 우리의 근심거리 저렇게 신났습니다. 밝아졌습니다. 네, 다섯 번째입니다. 네, 사람을 공격하지 말고 문제를 공격하라. 누구의 잘못인가를 가리는데 너무 많은 노력을 쏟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예, 힘만 빠집니다. 다 같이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너를 격동하느니라. 잠언 15장 1절 말씀입니다. 말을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화를 내면서 하고자 하는 말은 올바르게 전달될 수 없습니다. 화를 내면 화만 더 돋구게 됩니다. 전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예. 여기 사진을 넣으려다가 또 싸울까봐 안 나왔습니다. <laughs> 어렸을 때 정말 많이 싸웠어요. 예, 동생한테 화나는 게 있으면 막 화를 내요, 그냥. 근데 정작 화를 내고 나면은 무슨 말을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내가 뭐라 했는지 정작 하고 싶은 말은 하지도 못하고 서로 싸우기만 더 싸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방에 들어가면 막 괜히 더 불편하고. 좋은 말로 해야 합니다. 좋은 말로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화만 내면 해결은 안 되고 후회만 남습니다.
제가 유치원 교사로 일했던 적이 있었는데 7살짜리 아이들이었어요. 그 아이들과 함께하면 정말 행복하기도 한데 화날 때도 정말 많아요. 말을 안 들어가지고. 그럼 또 큰 소리로 화를 내요. 그럼 그날 집에 가서 후회합니다. 아, 좀 좋게 말할 수는 없었을까? 아이들이 떠들 수도 있지. 너무 뭐라 한 건 아닐까? 후회가 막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희 아빠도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예. <laughs> 예. 저는 아빠가 한 분 계신데 <laughs> 어릴 때 정말 많이 혼났어요. 예. 잘못한 게 많았어요. 예. 그 당시 무서운 아빠가 몇 명 계셨던 걸로 아는데 그 중에 저희 아빠도 한 분이셨습니다. 예. 어릴 때 정말 많이 혼났는데 저에게 아빠란 그쯤 정말 엄격하고 무서운 분이셨어요. 그러다가 이걸 제가 몇 번 연습했거든요. 넣을까 말까 엄청 고민도 하고. 예. 그래서 어릴 때 무서웠는데 군대 갈 쯤에 이제 밥 먹고 대신 읽어주실. 예. 감사합니다. 예, 티타임을 가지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버지께서 한참을 말없이 계시다가, 그러니까 읽을게요. 눈시울을 붉히시면서 병은아, 기억나십니까? 내가 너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 주님 안에 잘 컸으면 하는 마음에 어렸을 때부터 뭐만 하면 <laughs> 아닌데 이거. 예. 와, 진짜 많이 연습했거든요, 이 부분만. 뭐만 하면 혼내고, 예, 주님 안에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 무턱대고 혼냈는데 아빠도 처음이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 그랬는데 그게 너한테 너무 미안하다. 왜 웃는데? 예. 근데 그 아들도 똑같습니다. 화내고 후회하고 화내고 후회하고. 예. 저도 아이를 아직 키운 적은 없지만 제 새끼들 같던 그 유치원 아이들한테 화낸 걸 생각하면은 애들이 졸업할 때 후회가 참 많이 되더라고요. 예. 근데 그래도 진심은 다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하나, 둘. 어쨌든 갈등을 해결하고 무작정 자기 감정을 표출하면 남는 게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하느냐보다는 어떻게 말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바람과 해가 나그네의 잠바를 벗기는 시합에서 해가 이기듯이 말도 공격적으로 한다면 그 말을 듣는 사람도 방어적이게 될 것입니다. 예, 말씀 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서진이, 한 번만 더 시작해줘. 자, 준비되면 시작해줘. 그 누구한테 부탁해. 자, 시작. 유순한 대답은 네, 잠언 16장 21절 말씀입니다. 화는 화를 불러오고 화는 어리석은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분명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순한 말로 나를 전달한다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부드러운 말로 말을 슬기롭게 생각하고 잘 들어줍니다. 예, 냉전시대, 그때는 당시에 서로의 감정이 붙잡을 수 없이 커져가지고 무기들이 점점 파괴적으로 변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해서는 안 될 무기들을 정하자 해서 금지시켜 놓았고 현재도 유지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도 교제를 할 때 서로를 향해 빈정대고 비하하거나 화내는 그런 파괴적인 무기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네. 두 번째, 무릇 더러운 말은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입니다. 부드러운 말이 언제나